세뱃돈 좋습니다. 아, 영감님이 요새 운동하시더니 옷이 안 맞아요. 할머니 너무 예쁘세요.
비디 양반 drop the beat.
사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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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
같이.
둥근 해가 떴습니다.
Yo, 너 나의 동반자, 나의 동반자, 너라 뭐 그렇지? 할아버지,
야,
찐이요.
윷놀이를 해서 재료들 보이나?
근데 곰돌이 젤리는 뭐죠?
번데기.
치킨무, 치킨무.
게 나옵니다.
걸? 걸 소고기!
정답!
그냥 맛있는데?
와, 맛있다.
저거, 아, 이거 수상하다니까?
어디서 사오기도 되게 어려워.
그건 그래.
응. 아, 왜 그러십니까?
맞아?
맞아요, 이거?
와. 아, 근데 좀 감동이다, 이거는.
걱정은 no.